오늘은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수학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활용할 프로그램은 구글의 Teachable Machine입니다. 이 구글의 Teachable Machine은 일반 포털 사이트에서 Teachable Machine이라고 검색하시면 손쉽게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본 화면은 Teachable Machine의 메인 화면입니다. 자, 그러면 Teachable Machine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achable Machine은 사진 자료, 소리 자료, 그리고 동작 자료를 가지고 인공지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수학 시간에 이미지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도형을 학습시켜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미지 프로젝트를 선택을 하면 기본적으로 두 가지 그룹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두 가지 그룹에 어, 해당하는 사진 자료를 넣고 인공지능을 학습시키면 다른 자료들을 제시하면 그것이 무엇인지 인공지능이 알려주도록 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육 학년 일 학기 이 단원 각 기둥과 각뿔 단원을 Teachable Machine을 활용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원 지도서의 단원 개관을 한번 살펴봐 보시면, 자, 이 부분 한번 볼까요? 자, 입체 도형의 공통적인 속성을 찾아 각 기둥과 각뿔의 개념과 그 구성 요소의 성질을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한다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각 기둥 혹은 각뿔을 학생들이 직접 분류를 하고 Teachable Machine을 통해서 그 분류된 결과를 학습을 시킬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각 기둥과 각뿔을 구별할 수 있는지 인공지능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건데요. 학생들이 그 분류하고 학습시키는 과정 속에서 각 기둥에는, 각뿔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예상하고 확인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원의 성취 기준도 한번 살펴보면 이천십오 개정 수학과 교육과정의 육수 공이 다시 공육 성취 기준을 살펴보면 각 기둥과 각뿔을 알고 구성요소와 성질을 이해한다라는 성취 기준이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차시를 살펴보면 이에서 삼 차시 각 기둥을 알아볼까요? 그리고 칠 차시 각 뿔을 알아볼까요의 차시에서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활용하는 이 차시들은요, 어, 적은 양의 사진 자료를 가지고 Teachable Machine을 학습시킬 수 있는 차시입니다. 다른 차시들도 사진 자료의 양이 많아진다라면 어, 충분히 학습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어, 사십 분의 제한된 시간 내에서는 어, 학생들이 음, 많지 않은 사진 자료를 화-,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차시와 칠 차시를 통해서 저는 수업을 진행을 했고 그 과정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글 프레젠테이션, 구글 클래스룸을 함께 활용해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미리 준비를 했는데요. 어, 교, 교육부에서 제시된 유에스비의 사진 자료를 활용해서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재구성하였습니다. 여기서 학생들에게 어, 구글 클래스룸으로 각각의 프레젠테이션을 배부하면서 학생들이 입체 도형을 직접 분류해 볼 수 있는 활동을 제일 먼저 제시하였습니다. 먼저 어, 가나, 다라, 마바, 사를 각 기둥인 것과 각 기둥이 아닌 것으로 분류하는 활동이 제시되어 있는데요. 자, 가의 경우에는 각 기둥이 아닌 것, 나는 각 기둥인 것, 각 기둥이 아닌 것, 각 기둥이 아닌 것, 각 기둥인 것, 각 기둥이 아닌 것, 각 기둥인 것으로 분류를 할 수 있겠고, 학생들도 이렇게 분류해보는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이 활동을 마치고 나서 학생들이 각 기둥이 아닌 입체 도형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였고, 이 특징을 바탕으로 각 기둥이 아닌 입체 도형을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지 말해보고 각뿔을 정의를 내렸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분류한 결과를 바탕으로 Teachable Machine을 학습을 시켜보도록 할 텐데요. 학생들이 Teachable Machine에 활용할 사진 파일들은 어, 저는 미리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놓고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링크를 제공하였습니다. 여기 있는 사진 자료들은 교육부 유에스비에 들어있는 사진 자료들을 활용을 하였습니다. 자, 어, 학생들이 분류한 결과를 Teachable Machine에 입력을 해서 학습을 시킬 건데, 학습시키기 전에 인공지능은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이것들을 분류를 할까 학생들이 미리 예상하게 해보면 각 기둥 혹은 각 뿔의 특징 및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를 바탕으로 Teachable Machine에 가서 학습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프로젝트에 들어가서 자, 최초 기본 설정은 클래스 일과 클래스 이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름을 바꿔 주실 수 있습니다. 교과서에서 각기둥인 것과 각기둥이 아닌 것으로 제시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제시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각기둥 그리고 각뿔 등 선생님께서 수업 학습 목표에 저, 맞게 제시를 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후에 사진 파일을 올리게 되는데요. 어, 파일은 직접 사진을 찍어 올릴 수도 있고 파일을 업로드 할 수도 있습니다. 위에 있는 것은 컴퓨터에 있는 파일들을 올릴 수 있는 창이고요. 밑에 있는 것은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사진 자료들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아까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링크를 제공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파일을 다운받아서 올리라고 했는데 어, 그것 방법 말고 그 구글 드라이브를 공유로 해서 걸어준다면 학생들이 바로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진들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기둥에 대해서 올렸는데요. 어, 제가 그냥 전체 설정에서 올리다 보니까 각 기둥이 아닌 것들도 있는데 요거는 휴지통 표시를 클릭을 하면 파일이 삭제가 됩니다. 자, 각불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불도 올렸는데요. 음, 여기서는 각 기둥의 사진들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자료를 바탕으로 인공지능을 훈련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인 모델 버튼을 눌러주면 스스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 학습 결과를 바탕으로 인공지능이 각 기둥과 각불을 분류하는 것을 한번 보실 텐데요. 캠을 켜놓고 분류를 한번 해보면 교과서에 제시되어 있는 각 기둥 사진을 올리면 각 기둥으로 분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시되어 있는 오늘 제시되어 있는 각불의 사진을 올리면 인공지능이 각불로 분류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웹캠 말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파일을 올려서 분류하는 활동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각 기둥의 파일을 올리면 각 기둥으로 분류하는 것을 보실 수 있고, 각불의 파일을 올리면 각불이라고 분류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런 파일을 올렸다가 어, 오류가 난다 그러면 각 기둥인데 각불로, 각불인데 각 기둥으로 분류를 했다라고 할 경우에는 왜 그럴지 학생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학생들의 활동 모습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가만히 놔둬, 뭐하냐.
And I read so I can understand it fully. Appreciate my standing, go out of this world and right on time. Oh, never in my life have Seen the sky light up like this. I'm far away.